<coughs> 하나님 아버지, 참 귀중한 말씀이 또 너무나 깊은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의 고백이 우리도 바울과 똑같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고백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만 정확하게 알게 해주시고 어, 정말 바울처럼 오직 그리스도, 말로 많은 지식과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길이 되심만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미 바울과 똑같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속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스물네 시간 누리는 어, 삶이, 어, 제대로 된 삶이 이제부터 완전 체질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그래서 십육 절인데 여러분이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집에 가시면 읽어보세요. 어, 서론에서 역시 또 본론을, 저 결론을 얘기하셨습니다. 첫 마디가 뭐랬어요? 내 마음이 그리스도 마음이면 계속 많은 응답을 받고 있을 거다 그랬어요. 여러분 계속해서 응답이 안 오는 분들은 아직까지 아닌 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요구하신 어떤 수준이 있다 그런 얘기겠죠. 아, 그래서 다윗 얘기를 했죠. 형님의 반박에 다윗은 내가 골리앗 앞에 서야 될 이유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말했댔어요. 나 골리앗 죽이러 왔어 이래 안 하고. 예, 무슨 얘기냐면 이미 언약이 확실하다 보니까 골리앗 너는 내가 죽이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너를 박살낼 거야. 믿음이 있었던 거지 벌써. 예, 근데 형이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는 형님의 시간표가 그걸 안다 모른다? 모르니까 거기다 대고 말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역자들이 상대방의 시간표를 봐가면서 말해야 되거든요. 상대방은 이제 그리스도 겨우 알려고 막 이러는데 그거다 대고 니는 전도자야 이래버리면 이 사람 눌려가지고 안 와요. 네, 제가 그랬거든요. 처음에 그리스도 들으니까 너무 살 것 같아. 근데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핵심 가면 유목사님이 막 계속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하셨거든. 그럴 때 나 귀 막았어. 진짜 처음에 귀 막았고 나중에는 귀 막다가 가면 생각해. 귀를 막을 게 아니고 사단 결박을 하면 되겠구만. 내가 이러면서 <laughs> 사단 결박을 했다고. 세계복음화의 증인이 되리라 하는 말씀을 두고. 예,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언약을 가졌다. 여러분, 가졌다라는 말과 언약을 안다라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그죠? 예. 용사님 자주 왜 옛날에 통역하는 사람한테 메시지 하시다가 백 불짜리 탁 꺼내가지고 탁 지갑 열고 주시고 이랬어. 그러면서 뭘 했냐면 가졌기 때문에 줄 수 있다. 그럼 나는 아니 통역자들은 사례가 없어 놓으니까 유목사님이 저걸 핑계대고 저렇게 좀 그거 해주고 싶어서 저러나 이렇게 생각했어. 왜냐하면 가진 것과 아는 것의 차이를 나는 그때만 해도 몰랐다는 거지. 그래서 언약 가진 자는 에겐 고난이 뭐다? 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문제만 터져도 가슴이 덜렁덜렁, 잠이 안 오고, 그러다가 만약에 고난 같은 게 왔다 이러면 막 교회고 뭐 경상도 말로 교회고 나발이고 자식이고 나발이고 하나도 안 보인대. 예, 다른 얘기죠. 그래서 진짜 어, 이것을 위하여 고난이 축복이다라고 고백이 안 되어진다면 출발을 무엇으로 하라 했어요? 어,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 이것으로 출발해야 된다 그랬어요. 전도로 출발하는 게 아니고 헌신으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어디 막 좋은 자리, 비즈니스 할 자리 없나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한마디로 요거를 뭐라고 했냐면 그리스도에 대한 뭐다? 훈련이다 그랬어요. 이 그리스도 누림으로부터 출발을 해라라는 말이 이게 그리스도에 대한 훈련이다 이러면서 그리스도와 진짜 통하는 때가 온다. 맞죠?
요리 되면 내 마음이 누구 마음 된다? 그리스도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이 그리스도 마음 됐다라는 거는 누구 마음이다? 하나님 마음이라 그랬어요. 그리 되면 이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끝. 알, 알겠습니까? 그래, 그럼 뭐라고 하셨냐면 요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다 그랬어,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영접시킬 때만 쓰는 구절이 아닙니다. 자꾸 자꾸 이 여기에 대한 그, 그 깨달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야. 이러면 옛날에는 아, 영접하는 길, 네, 이랬어 처음에. 근데 아니에요. 인생 전체의 길이야. 왜? 인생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어요? 그렇죠. 창세기 삼 장 원죄부터 왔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길 없어. 맞죠? 그리고 진리야. 생명이야. 생명? 그래, 천국 가는 거 이런 생각했거든. 아니요. 이 땅에서도 산자로 사는지 내가 죽은 자로 사는지, 여러분이 죽은 자로 살고 있으면요, 그 영이 영적으로 내 아이들에게 싹 다 전달돼요. 잘 살고 못 살고 얘기가 아닙니다. 이걸 느끼고 사느냐 못 느끼고 사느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되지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마음이 뭐가 그리스도의 마음이냐? 바울 얘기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오늘 바울이 어 저기 아덴 전도, 그 아테네예요. 아테네 전도는 실패했어요? 성공했어요? 예. 그 이유가 뭐라고? 이유를 알아야 돼. 이거 보니까 오늘 내가 몰랐거든요. 근데 어, 베레아 제자들이 바울을 데리고 어, 아테네로 피신을 시켰어. 근데 거기에서 이제 바울이 혼자 가만히 있지는 않아지. 그 거리가 삼백이십 킬로미터고 이거 한 달 걸어가야 될 거리래요. 그걸 가만 생각하니까 옛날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가려면 어, 그 천리길 사백 킬로미터 한 달 걸린다 했거든요. 근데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동안에 바울이 전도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했는데 도대체 이 아데네가 얼마나 철학자들이 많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자들로 가득 찬 우상도시야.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
아무리 전해도 안 들어가고 있는데 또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어, 그, 그, 뭐야, 디모데하고 실라를 다시 이리로 불러오라 했어. 그러니까 결국 바울은 아테네에서 몇 달 있었다? 두 달을 있었다 그랬어요. 그죠? 두 달이 있는 동안에 바울이 내린 결론이 뭐냐면, 와, 이건 안 된다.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거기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것은 신상도 있대. 그 정도로 사람들이 뭘 섬겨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우상이 가득 찬 도시였어요. 그러면 그것을 고린도전서 이 장에 쫙 고백을 다 해놓은 거예요. 왜 그래 됐는가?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는 뭐라고 했냐면, 내가 잘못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가 십자가에 못 박힌 거 외에는 어, 아무것도 알 필요가 없는데 내가 괜히 쓸데없이 지식 자랑했다. 그 얘기를 쫙 고백을 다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장 이 절부터 오늘 우리 본문까지 다 읽어보셔야 돼. 한마디로 내 지식, 내 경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누가 역사하셔야 돼요. 근데 왜 바울같이 대단한 전도자가 사실은 이거 아덴 전도 이전에 벌써 사도행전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에 쫙 읽어보면 굉장한 역사를 일어났잖아요. 그랬다가 왜 이랬냐? 바울도 사람이니까. 이런 걸 써놓지 않으면 안 되지. 우리한테 이게 이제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겠죠. 자, 그래서 한마디로 그 증거로 하나님이 사도행전 이 장 십이 절 오늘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우리는 받은 자야 그랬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이 누구예요? 성령을 주셨다고. 우리에게. 그 성령을 주신 이유를 하, 제가 오늘 이 말 듣는데 완전히 닭살이 돋더라고. 나는 성령을 이렇게 생각 안 해봤거든. 그만큼 난 아직 모른다는 거지. 그쵸? 성령을 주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로 어떤 자로 말을, 말을 하려고, 어떤 자로 통하게 하려고, 성령은 모든 것을 통달한 신이다, 영이다 그랬어요.
그게 이 장 십 절에 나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오직이라 그랬어. 그래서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을 주셨는데 내가 미쳤다고 내 지식, 내 뭡니까 이런 걸 할 거냐. 그걸로 내가 무슨 사람을 감동, 감화. 여러분 저, 저도 처음에 전, 저 전도할 때요. 내 경험 얘기 진짜 많이 했거든. 요즘도 하고 있지만, 예. 그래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영을 받지 않았다 그랬어요. 세상의 영은 누굽니까? 네. 사탄은 초전박살 끝났어요. 성령을 받았다 이 말은 나는 내가 받은 구원이 누구로부터 받은 거다?
하나님으로부터.
네. 여러분이 여기에 일 원짜리 하나도 넣은 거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구원을 하나님이 언제 결정했냐면 엄마 뱃속에 만들어지기도 전에, 그게 아마 예레미야 몇 장에 나올 건데, 예. 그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는 보면 창세전에 결정했다 했거든. 그럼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 자녀를 누리기 위해서 내가 한 거 있다 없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구원을 아냐? 여러분 하나님 자녀, 자녀 맞아요?
아멘. 아니, 된 건데 아멘 아니지.
그렇죠.
어, 이미 됐는데.
진짜 구원을 아나 질문해 보셔야 돼. 구원이 뭔지. 그래서 사람이 만일 이거를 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 했어요? 세상의 모든 세상을 어떻게 한다? 뛰어넘는다.
아멘.
그리고 사람의 말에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예. 그 정도가 아니고 진짜 구원받았다라는 거는 나는 누구랑 계속 살고 있다? 하나님과 늘 함께 산다. 아멘입니까?
네.
이 눈으로 자신도 보고, 이 눈으로 Remnant들도 보고, 이 눈으로 오늘도 술이 떡이 돼가지고 들어온 내 남편도 봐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가 아시겠어요? 어떤 행위를 보지 말라는 거지. 보지 마라가 아니고 안 보인다라는 거지. 아이고 웃기고 있네. 지가 저러고 Remnant란다 하면서 밤새도록 그런 컴퓨터 붙잡고 뭘 보는지. 응?
그, 그, 그런 여러분이 생각을 하고, 뭐 또 생각까지는 괜찮아. 입으로 뱉었다. 사단이 벌떼같이 달라붙어요. 진짜입니다. 제발 부정적인 생각까지는 못 없앤다 할지라도 말은 밖으로 뱉지 마세요.
아멘.
진짜입니다. 아이들 다 죽여요. 남편 다 죽이고. 그래서 이 엄청난 은혜로 구원을 주시려고 내게 성령을 주셨구나. 이게 보통, 보통 깨달음이 아니죠. 그러면 이걸 정말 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난댔어요? 모든 부분이 어떻게 된다? 정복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정복이라는 거는 누르는 게 아닙니다. 뛰어넘은 거지. 수용, 이해, 초월 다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게 진짜 정복자지, 그죠? 예, 그래서 하, 여기에 나오죠. 십오 절 신령한 자 그랬어요. 성령이 있는 자, 신령한 자입니다. 어, 다른 말로 하면 성령 역사를 아는 자, 맞아요. 또, 또 뭘 안다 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그림을 가진 자 그랬대. 여러분, 하나님 나라도 생각 안 나는데 하나님 나라의 그림 가졌습니까? <laughs> 여러분 보고 묻는 게 아니고 제가 저한테 묻고 있습니다. 예. 그림을 가진 자. 그리고 모든 체험에 답난 자. 체험에 답이 난 자는, 아, 저거 진짜 Remnant 맞다. 지가 뭐 저런 거 할 수도 있어야지. 그렇지. 그래야 사탄도 알고, 사탄 아는 것만큼 어, 더 확실하게 어, 자기가 Remnant라는 그 신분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을 거 아니야. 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영안이 열린 자라 그랬어요. 영안이 열린 자. 영안 열린 자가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고 이렇게 평하고 저렇게 속으로 욕하고 그래 안 하겠지, 그죠? 그래서 이런 자는 어떻게 한다 했어요, 바울이? 모든 것을 판단하는데 자기는 다 판단해. 판단, 이 판단은 비판을 <laughs> 말하는 게 아니고 다 안다라는 거예요. 아는데 자기는 판단받지 않는다. 이 판단받지 않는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다른 사람이 막 나를 보고 무슨 소리를 하든 그게 내 귀에 안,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여러분은 눈빛만 보고도 마음속으로 서운해하잖아. 맞아요, 아니에요? 어, 내만 그런가 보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결국 나는 이 시대를 두고 질문해보라 그랬어요. 난 이 시대 누구? 전도자 맞나? 그러니까 신령한 자, 바울이 말한 것처럼 성령이 있어서 구원받은 자, 이 시대 전도자 다 같은 얘기예요. 아멘입니까? 네. 그래서 생각해보고 이제부터 나는 어, 더 구체적으로, 그래, 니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Remnant 운동가야? 너는 미국 살릴 자 맞아? 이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네. 그럼 만약에 그게 모자란다 싶으면, 만약에 그게 아직까지 확실하게 답이 안 났다 싶으면 사실 나는 뭐 하고 있는 거다? 방황하고 있는 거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그런 자는 어떻게 하면 돼, 돼요?
그리스도를
결국은 이게 어디서 답이 난다 해서요?
그리스도 누림에서
예. 자, 그리스도를 어떻게 누리죠? 저는 씁니다.
돈 쓰고
저는 아직까지 이십사 시 기도가 잘 안 돼서 계속 써요. 예. 근데 이제 요새 어, 일곱 망대 기도가 나오면서 내가 느껴진 게, 와우, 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드디어 우주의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힘이 이미 나에게 주어져 있네요. 근데 이제 오늘 우리 강대, 강다선에서는 뭐라 하셨어요? 보좌와 통하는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보좌는 우주보다도 더 멀리 있다 했잖아요. 가면 난 이미 우주를 지키는 사명이 나에게 이미 주어져 있다라는 거지. 그죠? 예. 그리고 이게 여러분의 정체성이 돼야 돼요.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그리스도가 아직 제대로 덜 누려져서 거기까지 도달이 안 되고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된 자를 보고 뭐라고 했냐면 파수꾼이라 그랬어요. 맞아요?
아멘.
예. 근데 여기에 기도가 붙었어. 그 말은 우리를 하나님은 우주를 다스릴 파수꾼으로 이미 만세전에 정했는데 내가 실감 못하는 이유는 음, 기도 부분에서 좀 모자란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제 누림이죠. 그래서 파수꾼의 기도를 위하여 무슨 말씀을 주셨냐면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 칠 절. 여, 여러분 이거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책상에 써붙이는 거 좋아요. 뭐라고 했냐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자, 여기서 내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그렇죠.
어, 하나님.
예루살렘은 그럼 누굴까요?
예루살렘 나죠.
그렇죠.
어,
예루살렘에 성벽이 필요해. 왜? 누가 있으니까?
사탄이 있어서 지켜야 돼.
사단이 스물네 시간 잠도 안 자고 활동하거든. 그래서 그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누구예요? 파수꾼.
예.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했다.
아멘.
야, 여러분 우리가 이십사 시 기도가 아직 안 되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거 딱 보면 나 그래서 오늘 또 힘이 났어. 하나님이 니는 가봐 이래 하실 분 아니잖아. 그럼 언젠가는 내한테도 이 시간표 주겠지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랬냐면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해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너희는 쉬지 말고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또 예루살렘을 세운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그렇죠. 전도죠. 하나님 백성을 계속 지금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전도, 세계복음화 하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그게 파수꾼 기도예요. 그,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입니까? 예, 이미 하나님이 세워놨어. 근데 우리가 잠 이십사 시 하나님으로 쉬지도 못하도록, 아, 그거 아직 안 되고 있어. 근데 그 안 되는 그것이 내 탓이 아니야. 누구 탓이에요? 하나님 탓이에요. 아멘입니까? 아직까지 내가 그리스도 누리는 누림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런 거 기도하지요 이러면서. 근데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무슨 기도를 해라? 우주 살리는 기도해라 그랬어요.
우주를 지키는.
우주야 살아나라 그래 하세요. 우주야 너는 내 때문에 살아나게 돼 있어 뭐 이러면서. <laughs> 네.
공중권세 잡은 자를 죽이는 정도가 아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가지고 사탄을 꺾어야 돼, 결박을 해야 돼, 결박을 해야 돼. 이 수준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지. 근데 아직까지 거기 초점이 잡혀 있다라는 거는 일 대일로 탁 맞조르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니, 대장님이 길 가다가 쫄병을 하나 만났는데 그거하고 맞조르고 이러고 싸우고 있겠어요? <laughs> 예, 오히려 도와주지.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이게 우리의 기도라 그랬어요. 우주를 살리는 기도. 믿습니까?
아멘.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하시면 돼요.
예.
예. 야, 창세기 삼 장의 그 사탄, 그 뱀 끝났어. 벌써 끝났어. 나는 그 정도가 아니야. 네 나라를 쳐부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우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을 일으키고 세우는 일에 지금 나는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자예요.
아멘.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렇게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우주보다도 더 크고 먼 게 뭐다? 보좌의 능력이 나랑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증거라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걸 제가 유 목사님 그 기도 있잖아요. 아까 시간에 말했던 세 가지에서 일곱 가지로 누리게 된 유 목사님의 영적인 배경과 그 실감하고 계시고 누리고 계시는 세계가 내 마음에 부딪혀 오더라고요. 와, 이런 차이가 있구나, 갭이 있구나. 진짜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다? 주위에, 아, 우주 위에 있는 눈으로 그랬어요. 우리는 우주 위에 있는 눈이, 눈을 가졌어. 맞아요?
아멘.
보좌와 통하니까 이 눈으로 내 인생 살리고 또 미국, 남미 살리고. 근데 요거는 쉬는 시간에 하라고 그랬어. 요거는 쉬는 시간에 잠깐 해도 되는 거라 그랬어요. <laughs> 예, 살리고 어, 우주를 지키는 파수꾼이다.
이 기도를 하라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면서 요 마음이 무슨 마음이다?
그리스도의 마음.
내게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 내가 가진, 가진 마음이다 그랬어요.
음. 음, 그리스도 마음을
여러분, 이거 굉장히 지금 어마어마한 여러분의 정체성에 대한 언약이 선포되어진 거예요. 맞죠?
아멘.
어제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눌렸거든요. 그리스도의 마음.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냐. 그러나, 그러나라는 단어는 들어왔어요. 바울이 자기의 연약한 부분을 다 이렇게 고백을 해놓고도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칠 수 있겠냐. 근데 나는 이 말인 거예요. 그래가 하, 바울도 나는이 아니고 우리가라 했지만 우리가 속에 바울 플러스 나도 이래 쓸라니까 너무 찔리는 거예요, 내가. 그랬는데 오늘 말씀을 듣고 정말로 안 되어도 계속해서 언약을, 언약의 단을 쌓자. 그게 이제 제가 저한테 적은 거예요. 실천사항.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정체성에 대한 언약이 선포되어졌으니까 이걸 탁 적어놓고 계속 고백하세요. 계속. 어린아이를 어떻게 가르치죠? 할아버지 이름 뭐야? 할머니 이름 뭐야? 난 누구야? 아빠 이름 뭐야? 이러면서 계속 가르치잖아요. 똑같아요. 그거 고백하시면 됩니다. 최고의 응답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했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 나의 조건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영을 넣어주셨더라는 자체가 이미 우리를 우주를 지킬 자로, 우주를 살릴 자로, 파수꾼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자로 부르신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마음이 이미 내 속에 있다라는 거 놓치지 말게 하시고, 그게 안 믿어지고 뭔가 부끄럽다면 계속 그리스도를 내게 어, 퍼부을 수 있도록 우리를 다시 한번 더 정확한 출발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